안녕하세요. 세력과 단타 스윙의 최채영입니다. 우리 수경님이 밤늦게까지 공부하시는 건가? <laughs> 예. 하여튼 여, 여하튼 간에 열공하시는 분들은 제가 어, 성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자, 한올바이오파마 맞죠? 음, 쌍봉, 쓰리봉 뭐 다 할 건 다 했네. 어, 돌파했고. 아유, 여기서 빠져나오느라고 고생 많았네. 주봉 해볼까요? 음, 이렇게 됐어요. 자, 일봉 봅시다. 음, 좀 작게 볼게요. 한 번 더. 오케이. 한 번 더. 어, 이렇게 됐구나. 야, 얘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하고 그냥 쫙 빠졌고, 그 자리가, 어? 그 자리가 참 의미 있는 자리구나. 그죠? 음, 상한가도 나왔었어. 어우, 좋아. 나쁘지 않아. 자, 전고점 맞짱 떠야지. 어, 맞짱 떴네. 그죠? 조금 크게 보겠습니다. 자, 여기 한번 선을 그어볼까요? 음, 뭐 항상 똑같아. 그죠? 요 양봉을 긋는 거예요. 양봉의 종가. 그죠? 요 정도에. 음. 자, 전고점 맞짱 떴죠. 만약에 이거를 갖다가 전고점을 갖다가 말 그대로 여기다 거버리면, 어? 여기다 거버리면은 해석이 틀려져요. 어? 해석이 틀려진다고, 여기. 그죠? 저는 근데 여기다 해요, 여기다. 예. 어떻게 보면 이게 맞는 걸 수도 있네, 여기서 보면. 그죠? 음, 근데 저는 여기다 합니다. 그래서 얘가 진짜 칼같이 해볼까요? 종가가 얼마예요? 사구팔영영. 자, 여기 봐봐요. 얼마예요? 고가가 얼마예요? 사구육영영. 안 닿았어. <coughs> 정확히 안 닿았어요. 그죠? 엄밀하게 따지면 다 써야 되는 건데. 그러면은 얘가 전고점 이 정도면은, 음? 아, 그게 뭘 중요해. 일단 비스그림을 해갖고 전고점 맞짱 떴다. 이 정도 오면은요, 여기서 뛰어내리지 않겠어요? 그죠? 전고점의 의미를 버리고 나서 생각해보자고. 여기 있는 사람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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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일 년 넘게 이렇게 왔는데 여기 오면 안 떠내, 안 뛰어내리겠냐고. 난 여기도 뛰어내리는 거 봤는데, 그죠? 여기에도 하나, 둘, 셋, 그죠? 그러니까 나름대로 물량 소화를 계속 하고 있는 거야, 세력 형님들이. 그죠? 그러다가 여기서 이제 진짜 전쟁 터진 거지. 그럼 뭐다? 얘가 이긴다. 뒤에 거는 진다고, 자빠진다고, 넘어진다고. 그죠? 어, 넘어지고 뭐야?
수술한다고 했잖아. 부러진 거, 코뼈 부러진 거, 다리 부러진 거, 얼굴 찢어진 거, 머리 깨진 거 다 수술해야 돼. 그 일련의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그죠? 음, 그리고서 다시 올라갔다가 빠졌는데, 우리가 지금 수경님이 지금 매수한 상태인지는 그건 몰라도 돼. 그걸 알면 내가 더 헷갈릴 수 있어. 어, 소설 쓴단 말이야. 견강부회라고 아나? 자기가 유리한 쪽으로 해석을 하는 거. 그럴 수가 있어. 그러니까 나는 그냥 봐달라 그러면 좋아. 음, 매수가 뭐 이런 거 필요 없어. 그러면 더 헷갈리니까. 그지? 우리는 차트만 보면 돼. 자, 일 파, 이 파, 삼 파 나왔다. 어? 그지? 산 타고 산 타고 산 타고. 그럼 뭐가 나온다고? 올려망치가 나온다. 올려망치가 나온다고. 그지? 이거 좀 꺼져. 자, 그러면 여기서 고점과 저점을 연결했을 때 요게 뭐야? 소화선. 거기에 닿는 게 소화봉. 그럼 여기서 매도 때려야지. 그지? 원리대로라고 하면은. 그지? 원칙대로 하면. 요런 상황인데, 우리가 지금 얘가 당일 코스로 오늘 만약에 목표가를 잡았다면은 여기 잡는 게 맞는 거지. 어? 오버되면 또 높게 해서 팔면 되는 거고. 얘가 오늘 최대로 갈 수 있는 게 여기야, 여기. 블랙선. 어? 블랙선이란 말이야. 그러면은 이걸 뚫기가 어렵단 말이지. 그지? 소화선을 갖다가 지금 넘었어. 센 놈은 여기서 바로 갈 수도 있지, 내일. 그지? 근데 이걸 뚫기가 어렵단 말이야. 그지? 그러니까 일 번 오늘 만약에 여기까지 갔다 그러면은 거기가 매도점이 되는 거야. 오늘 당일 단, 단타 치는 분들. 지금 또 모델 솔루션 볼까? 여기를 봐봐봐. 난 아까 여기 목표, 목, 여기를 봤어. 여기 뚫기 어렵다는 걸 알았어. 그러면은 여기가 매도가 맞아. 돌파하면은 뭐다? 야, 오버런이야, 오버런. 어, 원하지 않는 그냥 개미들이 막 쏘아대니까 등 떠밀려 가는 거야. 그 여기가 매도인 거야. 그지? 단타 치는 분들은 이, 이, 이게 오늘 여기가 매도점이라고. 십오 퍼센트, 십 퍼센트, 오 퍼센트 빠졌네. 그지? 음. 단타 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하는 얘기야. 오늘 최대로 갈 수 있었던 건 여기다 이거지. 여기. 그죠? 음. 그리고 일파이파 했을 때 저점 잡고 여기서 빨리 나오는 편인데, 만약에 나오면은, 그지? 음. 삥끄삥끄는 뭐다? 어, 상승의 기운이다. 빨리 저 내려망치가 내려오거나, 또 하나는 뭐야? 대포동으로 어? 올려 치던가. 그래서 얘랑 맞짱 뜨던가. 그지? 다 왔어 지금. 주봉 보겠습니다.
뭐 연예인들 뭐 난리 쳤네, 그지? 음, 엔젤도 이렇게 하고. 자, 보면은 이 연예인선이 참 잘 만들었어요. 거기만 가면 이제 사인해 주세요 그러면 꺼지라고 그러잖아. 일단 거기가 매도점인 거야, 여기가. 그죠? 어, 여기 또 엔젤선이 지나가네. 연예인이 지나가네. 둘, 얘도, 얘도 하는 말이 꺼지세요. 얘는 꺼져. 결론은 둘 다 꺼지란 얘기야. 그러니까 자빠질 수밖에 없어, 이게. 그지? 그러다 올라왔는데 여기 봐봐. 전고점이잖아. 얘랑 얘랑 맞짱 뜨니까 누가 이겨? 얘가 이겨. 그러니까 넘어지는 거야. 그럼 얘 사라져. 그럼 얘하고 누구랑? 얘랑 맞짱 뜨는 거야. 그러면 누가 이겨? 얘가 이겨. 그럼 너 꺼지는 거야. 그러다가 얘가 맞짱 뜨고 올라갔어. 엔젤선이 조금 올려줬네. 그지? 그러다가 얘하고 얘가 맞짱 뜨면 누가 이겨? 어? 얘가 이기지. 그러니까 깨지는 거야. 항상 뒤에 게 깨지게 돼 있다니까. 다 뭐다? 옆으로 기는 애들이 있어. 이거 뭐 이렇게 내려오잖아. 옆으로 뻗팅기는 애들이 있다고. 어디서? 블랙선 위에서. 블랙선 위에서 옆으로 뻗팅기는 애들이 있어. 이거 맞짱 뜨지? 이렇게 뻗팅기는 애들이 있다. 뻗팅기는, 뻗팅기는 애들은 그게 기간 조정이거든? 그러니까 그 급등이 나오면은 말이야. 여기 좀 한번 확대해 볼까? 이렇게 급등이 나오잖아. 급등이 나오면은 얘네가 멀리 못 가. 얘네랑 그 우체국 아저씨랑 교신을 해야 된다 그러잖아. 그러니까 가도 자기가 이 길이 맞는지 모른다는 거야. 그래서 물어보는 거야. 가래요 말해요. 야, 말랜다 야 쉬었다 가란다 뭐 이렇게 되는 거 아니냐고. 그지? 그래서 요런 것들은 파워가 약한 거야. 그지? 근데 만약에 여기서 음봉 나오고 여기서 아 이거 좀 산이 낮아. 산이 낮으면 안 돼. 높아야 돼. 높은 거 없을까? 아이 낮네. 아이 진짜 짜장면 됐어. 아 요, 요걸 보자 요걸. 자, 산이 완만하긴 하는데 지금 장대 양봉이 나오고 그지? 교신을 하잖아. 교신을 하면 일단 안정감은 있는 거야. 고우냐 스톱이냐가 나오니까. 근데 우리가 봤을 때 음, 지금 요, 요 선, 그거 보여요? 요거, 요거, 요거? 요것도 어떻게 보면 장대 양봉으로 보고 헤드 지지를 생각을 하, 하라는 거지. 그지? 머리를 깨지 않으면 갖고 가는 거야. 그게 종가 기준으로. 그러면 우리가 뭐야? 깡총 빵 이걸 먹는 거라고. 근데 길게 보면 어떻게 돼? 깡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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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냐고. 그지? 그래서 여러분들 머릿속에 장대 양봉이 나오잖아. 상한가든 일봉에서는 자주 나오지 그게. 일봉에서. 일봉에서 우리가 옛날에 뭐 봤어? 강의 다 들어봤지? 캠트러스 볼까?
음, 이거 봐봐. 장대 양봉 나오고 뭐야? 깡총빵. 그지? 먹는 거야. 아니면 깡총 깡총 빵 이걸 먹든가. 이게 몇 프로니? 십팔 퍼센트야. 이게 몇 프로야? 구 퍼센트야. 이건 몇 프로야? 십 퍼센트야. 그러니까 우리가 장대 양봉이 나오고 상한가가 나오면은 머릿속에 뭐가 있어야 돼? 아, 깡총빵, 깡총 깡총 빵 뭐 이런 거를 머릿속에 집어넣어 놓으라고. 그지? 음. 자, 여기도 마찬가지야. 주봉도 그런 개념으로 보면 돼. 헤드 지지야 이게. 머리를 안 깬다고. 그러면 뭐야? 깡총 빵 이렇게 되는 거야. 아니면은 깡총 깡총 빵 이걸 먹든가. 그지? 여기서 이 헤드를 안 깬다는 게 중요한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아? 알았어, 몰랐어. 아니 진짜. 그지? 음, 그래서 우리가 어떤 지지를 갖다가 눈, 눈도장에 딱 들어오면은 그냥 들어가는 거야. 그리고 그 지지선을 갖다가 깨잖아. 그러면은 손절 치든가. 야, 일, 이 퍼센트 손절 치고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게 몇 프로니? 이십 퍼센트. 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먹으면 남, 남는 장사야. 야, 이십 퍼센트, 이 퍼센트 빼면 십팔 퍼센트 먹는 거 아니니? 그지? 음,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우리가 그거를 한번 캐치할 수가 있다. 요 얘기를 하는 거야. 자, 전고점 맞짱 뜨니까 어떻게 돼? 자빠지지? 아, 자빠지고 병원 가야지. 정형외과. 어, 코뼈? 어, 다리? 머리 째졌어? 얼굴 깨졌어? 코피 터졌어? 다 정비하고 나서 보다 쏘는 거야. 그러면은 여기서 또 맞짱을 뜨잖아. 얘는 이제 꺼지고 얘하고 얘하고 이제 쇼당 쳐야 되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돼? 여기서 일 번 뭐가 필요해? 뭐가 필요해? 가격 조정. 이 번 뭐야? 기간 조정. 삼 번 날아가는 거. 삼 번은 잘 안 나오고, 그지? 어, 점상이나 뭐 이런 거 나왔을 때 하는 거고, 요런 경우에 뭐야, 맞짱을 뜨니까 여기서 어버버 할 거라고. 어버버 하다가 이제 누구야? 아, 여기 엔젤 만나러 가는 거지. 어? 왜냐면 생각을 해봐. 얘가 이렇게 이렇게 왔어. 야, 월봉을 보자. 얘가 이렇게 이렇게 왔다? 어? 여기 보면은 보여? 봐. 아이씨, 너 말고 너 나와. 자, 봐봐. 뭐가 보이니? 어? 짝 봐 보이잖아. 그지? 짝 빠지는 거야. 계속 빠지는 거야, 그냥. 계속. 어? 계속 빠져. 빠지라고. 계속 빠지라고. 어? 안 빠지잖아. 안 빠지잖아. 그러면 뭐다? 아, 이때는 몰랐어. 어? 그냥 빠지면 빠지는 줄 알았어. 내 의사가 없었어. 근데 여기서 보니까 내가 잘못 살았구나.
독고다이로 살아야겠다. 결정 내린 거야. 왜 안 빠지냐고 여기서. 안 빠지고 올라가잖아. 그럼 눈치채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지 내 얘기는. 그지? 그러면 형이 얘기하는 게 뭐야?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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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모든 것을 카바칠 수 있는 강력한 무언가가 나와줘야 되는 거다. 얘기했지? 어. 그런 얘기를 했어. 그래서 보면은 얘 봐봐. 올려망치 나왔지? 얘 봐봐. <clears throat> 교신 받았어 안 받았어? 받았잖아. 그러면 뭐야? 간, 가는 건지 아니면은 말라는 건지 답이 나올 거 아니냐고. 그걸 누구한테 물어봐. 체리야 어떻게 됐니? 저 키 작은데요? 저 키 큰데요? 아 그래? 그럼 가는 거야 이거. 어, 연예인 만나갖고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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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연예인 봤는데 예쁘거든. 또 눈에 선한 거야. 가야지. 어? 저 엔젤 만나러도 가야지. 그지? 엔젤이 얼마나 착하고 연예인이 얼마나 예쁜데. 그지? 가는 거야. 단, 단서가 있어. 블랙선 깨지 마세요. 블랙선 가격 알아야지. 얼마냐? 사삼삼오칠, 사만 삼천삼백오십칠 원. 요걸 깨면은 곤란한 거야. 그지? 야, 근데 월봉에, 야, 걔 어디 갔냐? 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월봉의 짝은 누구야? 얘네 둘 연예인, 얘네들, 엔젤, 얘네들은 그냥 사랑, 그냥 저기야. 블랙선하고, 근데 얘가 대장이라 했잖아. 완장찬에. 자, 완장찬에 지 밑에 있으면 엎드려 뻗쳐, 지 위에 있으면 형님이야. 그지? 이게 얼마나 센 건데. 그걸 뚫었으니까 이렇게 장대양봉 나오는 거 아니냐고. 근데 나오자마자 누구야? 연예인 만나니까 꺼져! 그러니까 꺼진 거 아니야. 그지? 영문도 모르게. 그지? 그리고 나서 봤는데 또 왔어. 와리가리 하다가 그걸 또 지지했어. 야, 완장형이 야 그냥 가 임마 힘들어 이러니까 예, 그리고 조용히 가는 거야. 자, 슬그머니 올라갔어. 그리고선 뭐야? 뭐긴 뭐야. 전고점 맞짱 뜨고 또 전쟁 치렀겠지. 중요한 건 뭐다? 블랙선을 깨지 않는다. 블랙선을 깨지 않아. 돈 많으면 뭐야? 계속 사는 거지 뭐야 여기서. 그리고 또 블랙선 종가 기준으로 깨지 않으면은 뭐야? 어, 갖고 있는 거야. 천만 원, 천만 원, 천만 원, 백만 원, 백만 원, 백만 원 갖고 있다가 전고점 맞짱 뜨고 딱 버리면 되는 거지. 그지? 음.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면 될 것 같고요. 뭐냐? 분봉이 아니라 연봉이네. 아, 야, 연봉을 또 이렇게 보네. 자, 봅시다. 난 뭐 이렇게 하나, 어, 깡총하고 빵 터지고 깡총하고 빵 터졌어. 야, 근데 여기 저기 있는 것 같은데? 완장이 있는 것 같은데? 어, 완장 왔네. 자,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음, 얘가 기준봉 세웠어. 뚫으려고 그래. 안 뚫려. 뚫으려고 그래. 안 뚫려. 이번에 뚫었어. 어떡할겨? 어떡할겨? 어? 그 어려운 걸 뚫었어.
여기서 내려올까? 내려올 거면 얘가 뚫라고 뚫라고 이렇게 두 달 동안, 아니 일 년 동안, 어? 그리고 또 일 년 동안 계속 일 년 동안 찔렀는데 간신히 올라가서 그럼 여기서 자빠질까? 에이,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이야. 그지? 그러면은 우리가 뭐야, 상승의 기운으로 보는 거지. 어디까지 볼까? 야, 이 몸통 길이 어떠냐? 형 이거 갑자기 이 몸통 길이가 탐나는데? 그지? 응? 안 잡히니? 꺼져. 꺼지라고. 딴 놈으로 하면 되지. 여기다 잡아야 되겠다. 여기서 여기까지. 그지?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어디다? 요 완장선 위에다가. 야, <coughs> 수경아우님, 우리 목표가를 우리끼리 정하자 그냥. 어? 여기서 단타야? 아니면 뭐야? 신바도 여기까지 가라 진짜. 우리끼리 쇼당 치자 둘이. 어, 형이랑 둘이 악수하면서 여기까지 가는 걸로. 그지? 칠만 원대. 어? 마음에 들어? 야, 봐봐. 체리하고 치치. 체리 자고 있어. 얘 열일했어. 일 년 동안 씨 쎄가 빠지겠는데 가, 보상 줘야 될 거 아니여. 그지? 너무 많이 잡았어? 아니 뭐 절반으로 잡든가. 절반이면 어디니? 한 육만 원? 육만 원 잡아도 되고. 일단은 여기서, 여기서 뛰어내리는 애가 있겠구나. 음. 하여튼 그 가격은 얼마야? 오만 칠천 원 정도? 아, 그 정도면은 뭐 나쁘지는 않은데. 하여튼 요렇게 요 선 깨면 안 돼. 야, 헤드선 알려줄게. 종가가 얼마야? 사만 사천삼백 원. 요거 깨면 곤란해진다. 그지? 음. 연봉을 다 보고, 그지? 음. 엔젤 만나러 가고, 여기 연예인 만나러 가고, 그지? 음. 여기 헤드 우리 배웠지? 깡총빵, 그지? 깡총 깡총빵, 그지? 조금 더 가면 좋겠어. 근데 여기서 전고점이기 때문에 약간 어버버 하다가 이렇게 한번 가야지. 그지? 음, 다음 주에 가면 좋겠다. 자, 요거 당장 뚫기 어렵다 그랬어. 단 하나 뭐? 대포동 미사일. 내일 대포동 미사일 딱 나오던가, 아니면 여기다가 딱 붙이고 끝나. 그리고 그 다음날 여기다, 여기서 시작하면 되지. 그리고 전고점 맞짱 뜨고 어버버 하다가 뭐 또 이렇게 위로 갈 수가 있고. 그지? 음, 그렇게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은데? 목이 잠기네. 아, 병원 갔다 왔는데 목이 좀 부었대. 음, 안 하던 짓 해서 그래. 내 친구가 그러더라고. 아이고, 유튜버 가지가지 한다. 나한테. 응? 응, 걔는 나를 되게 아끼는 친구거든. 음, 고맙지 내가 항상.
자, 여기까지 하고요. 보면은, 보면은 오백 명이 코앞에 있습니다. 음, 조금만 더 힘내면은 오백 명까지 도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 여러분 덕분이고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누를수록 제가 힘이 납니다. 진짜. 전 그때까지는 몰랐어요. 유튜브 아닐 때까지. 하, 뭐 구독과 좋아요, 어? 영상 제작에 도움, 야, 진짜 그래. 내 지금 목이 아프고 막 이래서 병원 다니고 그랬는데 진짜 그 한 사람을 위해서 구독자 막 이렇게 늘어나는 거 보잖아. 야, 힘이 솟아. 그러니까 벌떡 일어나서 그냥 마이크 잡는 거야. 뭐 리허설 한번 해야 되잖아. 뭐 이거 한번 뭐 어디 어, 뭘 어떻게 설명할 거야? 이런 거 없어. 그냥 열고 시작하는 거야. 그냥 들이대는 거야. 그냥. 어, 기침하면서 막 그냥 죄송합니다 소리도 안 하고 그냥 밀어붙이는 거야. 왜 하고, 하고픈 말이 많이 있거든. 지금 이거 길면 안 돼. 우리 가족들 영상 길어지면은 돌려보기 힘들어갖고 내가 말을 빨리 하는 거야. 그래서 그치, 어느 순간 말이 빨라졌지. 아, 그때는 힘이 솟는 거고 느려지는 날은 좀 힘들어서 그런 거고. 자, 새로 오신 분들, 음, 저 영상 최신 영상에다가 아, 궁금한 종목, 보유한 종목 궁금하시면 이렇게 댓글 좀 올려놔 주세요. 제가 어, 성심성의껏 어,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거, 음, 아우, 또 사백사십이야. 어, 아유, 너무 감사해라. 열심히 하는 채치형이 되겠습니다. 항상 저를 옆에다 두고요. 음, 같이 가요. 어, 수익도 같이 내고, 음? 수익 내는데 제가 항상 있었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사랑합니다. 우리 채치 가족 여러분. 여기까지 할게요.